그래서 제가 빠라, 빠, 빠라면 제가 아주 치를 떠는 게 종교건 정치건 빠짓하다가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 또 빠짓을 할, 할 생각을 하면요. 치가 떨려요. 전율이 일어납니다. 저는. 빠짓만 안 해도 우리는 정말 잘 살 수 있다. 전 세계가요. 전 세계가 욕심 문명에 빠져 있을 때 최소한 오천 년 전에 우리는 홍익인간을 외쳤던 민족이에요. 영성 강국이라고요, 원래. 어쩌다 이 지경까지 왔는지 심각하게 반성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원래 우리 영성 뛰어났다라는 얘기를 제가 해드리면서, 근데 지금 뛰어나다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우리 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원래 우리 디엔에이로 했었다, 예전에. 지금 할 수 있다. 안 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라. 할 수 있다. 실제로 우리가 해보이자. 그러면 지금 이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재능에 이 영성이 만났을 때는요, 이 덕과 이 재능이 만났을 때 세계적인 작품이 여기서 나온다. 근데 저는 이런 꿈을 꾸고 있는데 어, 돌아가는 현실은 너무 답답해서요. 또 다른 바, 또 다른 바가 되고 끝내려고 하는 이 현실이 너무 안타까워서 이제는 바를 끝내자, 빠짓을 끝내자. 다 자기는 양심적인 빠라 그래요. 다 빠들을 물어보면. 여러분 저기 정신병원 가실 때 다 미쳤다고 합니다. 저는 아니에요 하면서 끌려가요. 자기가 자기 못 돌아보는 게 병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 나 좀 문제 있지. 요 정도만 하면 이미 그 양반은 깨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문제 있다는 거라도 아시면 깨어 있는 거예요. 문제 있는지도 모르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진솔한 대화를 하지 않으면, 자 보세요. 남들하고 진짜 소통하지 않으면요, 자기 문제를 자기는 발각을 못하죠. 그럼 남의 얘기를 경청하지 않으면 영원히 발각할 수가 없어요. 발각될 수가 없어요. 자기의 병증이. 근데 빠짓은요, 뭐가 무섭냐면요, 문제 있는 사고를 하고 있는데요, 동질 집단들끼리 만나서만 계속 얘기를 나누기 때문에 전혀 발각이 안 됩니다. 병증이. 그러니까 문제가 심각해지기 전에는 병증이 드러나지 않아요. 말기까지 가기 전에는. 말기 갔을 때는 난리 나는 거죠. 나와 나 모두에게 엄청난 피해를 주고 끝내요. 지난 정권 때, 그 전 정권 때 계속 보셨잖아요. 아주 상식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것뿐이에요. 모든 바는 같은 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데 우리 바는 다를 거야 라고 해버리시면 그, 그것 자체가 이미 병증이 심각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지금 병으로서 자각되고 있지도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도움이 될까 해서 자각하는데 도움이 좀 되시라고 제가 한 번씩 찔러봅니다만은 뭐 이렇게 돌아오는 건 욕인데요.
예, 그런 소리 그냥 하지 말아달라, 접어달라 하는 게 이제 돌아오는 반응인데, 그래도 자꾸 찔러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다 같이 살려면 자꾸 찔러서 언젠가 제 강의가 사실은 그 자체가 자극제가 되시잖아요. 언젠가는 제 강의에 나오는 내용들이 그냥 상식이 되는 날이 오길 바랍니다. 그 사회 구성원들이 양심 하나는 그냥 상식으로 아는 사회. 그게 선진국이라니까요. 다른 게 아니고.